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저희 먼저 중앙 이렇게 이렇게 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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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로운 포즈로 포즈로 왼쪽 먼저.
네, 왼쪽 보고.
왼쪽.
너도 이거 잠깐 내 쪽 잠깐. 네. 자, 자, 왼쪽 보시고.
지금 요즘 유행하는 게 뭐죠?
네?
요즘 유행하는 이건가요?
볼하트
보라트? 네, 보라트.
네.
볼하트
가운데 좀 봐주시고. 저 멀리도 좀 봐주시고. 저기 손 흔들고 계십니다. 네.
다양하게 다양하게 또 이제 네.
자, 오른쪽.
요즘 유행하는 게 아궁.
뭐요?
뭐야?
아궁.
아, 이게 뭐야?
아궁. 아궁.
아궁빵.
아궁빵. 아기 궁둥이.
근데 이게 궁금한 게 그냥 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?
아궁.
아니면 이렇게 짓눌러야 되는 거예요?
약간 주눌라.
짓눌러야 되는 것 같아요.
짓눌러야 돼요.
아, 나 이런 거 뒤처지는데.
너무 귀여우세요. 귀여우세요.
네.
호빵입니다.
네.
어, 네, 자유롭게 이제 계란빵이요?
어, 저 계란빵. 이것도 하자. 옛날 거. 어.
계란빵? 이거 호빵맨 그거 아니에요?
아.
호빵맨?
이거 계란빵.
계란빵.
전 잘 못해요, 이런 거.
아마 해주세요.
레이저로. 레이저 쏘주세요.
자, 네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자유롭게 이제 뭐 포즈 자유롭게 뭐 자신 있는 자신 있는 포즈.
네. 고맙습니다.
아
의족을, 의족을 드러낸다.
괜찮으신가요? 잘 찍으셨나요?
네.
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너무 찍어주셔서.
자 그럼 저희 포토타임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